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네, 복된 아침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일 수요일, 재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복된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함께 예배에 참여한 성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 우리 묵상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재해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사순절 동안 우리가 예수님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할 때에 우리들의 삶의 좌표가 새로워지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방황했던 모든 삶이 중심을 잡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온전히 바뀌어지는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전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받게 도와주시고 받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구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는 소리가 나에게 들린다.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학대하는 것도 보인다. 이제 나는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하겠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겠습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셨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다음에 너희가 이 산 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에 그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냈다는 징표가 될 것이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너의 조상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고 말하면 그들이 저에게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을 터인데 제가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나는 곧 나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나라고 하는 분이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고 해라. 하나님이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여라. 이것이 영원한 나의 이름이며 이것이 바로 너희가 대대로 기억할 나의 이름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사순절이 시작되는 첫날 우리 제의 수요일 아침 이 새벽기도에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저는 파사데나 드림교회를 섬기고 있는 정영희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사월 십육일까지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 동안 우리 한인연합감리교회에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새벽 연합 집회를 하게 됩니다. 이 사순절 연합 새벽기도를 통해서 우리 한인연합감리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미국에 있는 모든 교회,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생생한 체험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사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각 교회에서 사순절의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번 사순절 영상의 주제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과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이러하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대답하셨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다음에 너희가 이 산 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에 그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냈다는 징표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원래 헬라 원어로 읽어보면 거기는 동사가 없습니다. 알케 투 유앙겔리오 예수 그리스도 휘오 테오라는 말씀인데요. 알케라는 말은 시작이라는 말입니다. In the beginning. To Evangeliou, the gospel이라는 말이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 예수는 그리스도다라는 말씀인데 그분이 누구냐? 휘오 테오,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King James Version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The beginning of the gospel of Jesus Christ, the Son of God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도 보면 동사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마가가 썼다 그래도 마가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마가복음의 제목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말이 마가복음의 제목이면서 또 이 속에 마가복음이 왜 쓰여졌는가라는 놀라운 목적이 들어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보통 마가복음은 에이디 칠십 년 전후라고 학자들이 의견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디 칠십 년 후에 쓰여졌다고 우리가 볼 때 에이디 칠십 년 구월에 예루살렘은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불타고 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하지요. 그와 같은 멸망을 당한 후에 마가복음이 쓰여졌다고 생각할 때 이 마가복음에서 시작하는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말씀에는 너무나 놀라운 아, 이런 복음이 들어있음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으로 도저히 무너져서는 안 되는 도성이죠. 그런데 그 도성이 불타고 완전히 이방인의 발, 발에 의해서 짓밟혔으니 하나님의 도성을, 도성은 절대 무너지지 않겠다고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이것이 시험거리였었고 영적인 큰 충격이었는지 우리는 감히 짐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영적인 대공황 속에 헤매는 사람들에게 이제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새롭게 시작이 됐다라고 선포하는 이 마가의 우리 기록을 볼 때 마가복음이 얼마나 위대한 복음인가를 알게 되는 거지요. 사실 출애굽기도 같은 맥락에서 읽어볼 때 우리 출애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어, 요셉을 모르는 바로가 나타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하고 급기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낳는 어린 아이, 남자들은 다 죽이라는 그와 같은 끔찍스러운 역사가 시작되었을 때에 그 와중에서 모세가 태어나게 되는 거지요. 모세는 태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가 바로의 궁전에서 사십 년, 미디안의 광야에서 사십 년, 팔십 년 동안 훈련을 받게 됩니다. 사실 모세만을 포커스로 본다 그러면 팔십 년 동안 모세가 훈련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바로의 밑에서 학대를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한다 그러면 팔십 년 동안 또 앞으로 나아가서 본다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이 떠난 이후부터 서서히 저희들은 애굽 사람들의 탄압을 받기 시작해서 거의 삼백 년 가까이, 어쩌면 한 이백오십 년, 짧게 잡아도 이백오십 년을 그들은 엄청난 고난 속에서 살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순간이 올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사실 야곱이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이주한 이후부터 사백 년을 하나님께서 기다려온 시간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세요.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집트의 왕이 죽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고된 일 때문에 탄식하며 부르짖었으니 고된 일 때문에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이르렀다. 하나님이 그들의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의 종살이를 보시고 그들의 처지를 생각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세월이 흘렀다는 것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셉이 이제 사라진 이후에 요셉이 얼마나 위대했던 인물인 것을 까맣게 모르는 새로운 왕이 출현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또 요셉을 정적으로 두었던 자들이 요셉의 지대한 그런 공헌을 말끔히 그 정치사 속에도 지워버린 후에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하기 시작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체적으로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세를 이제 키우시고 양육을 하신 거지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삼 장에 보면 드디어 모세가 준비되었다고 생각하셨을 때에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십 절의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나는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끌어내게 하겠다. 여러분, 이 순간을 하나님이 몇 년을 기다리셨다고요? 팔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팔십 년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은 모세를 양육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제는 준비됐다고 생각했을 때 모세를 불렀는데 모세는 자신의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전혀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 내가 도대체 누구간데 감히 바로 앞에 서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한다는 말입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반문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대답하셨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다음에 너희가 이 산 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때에 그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냈다는 징표가 될 것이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그 큰 뜻을 깨닫지 못하는 모세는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를 보낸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냐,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내가 무슨 말을 하리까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놀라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나는 곧 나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나라고 하는 분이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고 하여라. 하나님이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여라. 이것이 영원한 나의 이름이며 이것이 바로 너희가 되도록 기억할 나의 이름이다. 나는 나다. I am who I am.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노라. 라는 말씀은 바로 출애굽기의 주제이자 사실은 성경 육십육 권 전체의 주제이기도 한 말씀입니다. 이제 코로나 사태가 끝나갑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 새로운 문명이 탄생할 때마다 과거의 문명의 혜택을 누리며 그 안에서 안주했던 사람들은 모두 다 말했습니다. 와, 이제 우리는 죽었다. 우리는 어떻게 할고 세상에 종말이 왔다. 이렇게 외쳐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세상은 뒤집혀지고 세상의 과거의 모든 문화는, 모든 문명이 이제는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졌고, 그 속에서 교회조차 이제는 모든 힘을 잃고 교회가 사라질 것 같다고 사람들은 염려와 걱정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의 주인이 되시고 새로운 역사를 열어가고 계시는 우리의 하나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무엇을 증거해야 되겠습니까? 이때 증거해야 될 복음이 ἀρχὴ τοῦ εὐαγγελίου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υἱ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감히 담대히 우리가 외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나는 모릅니다. 내가 무엇이건데 내가 가서 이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구원받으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이 누구냐, 도대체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냐고 말할 때 나는, 우리는 뭐라고 말해야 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마가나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는 모세나 그리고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우리의 현실이나 어떻게 보면 동일하지 않습니까? 사순절은 기독교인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은 진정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새로운 시대에도 여전히 생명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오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시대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누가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누가 이 시대에 모세처럼 증거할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누가 황폐화된 이 시대에 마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사순절 새벽 기도를 통해서 사랑하는 우리 한인 연합감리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마가처럼 담대하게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하고 방황하고 두려워하고 새 시대에 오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또 아우성치고 죽겠다고 아우성치는 저 애굽의 사람들, 노예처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회는 죽었다고 죽어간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다고 여러분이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한인연합감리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이 사순절을 통하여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온전히 고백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임을 담대히 믿고 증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복된 사순절 하나님의 증인으로 아름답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